그래프 꼬라지가 자연수 A니까 X 앞에만 마이너스가 있는 거니까 대충 이런 꼬라지지.
네.
그다음에 여기가 영 콤마 몇인 거야?
B.
B인 거야. A 값이 커지면은 이렇게 가팔라져.
네.
B 값이 커지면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고. 이거 괜찮아.
네.
그래서 사실 이 그래프가 좀 가팔라지고 올라가 줘야지 되는 거니까. 근데 영 콤마 B라는 건 무조건 꼭지점이 이제 자연수에 좀 있는 거잖아.
네.
그렇지 않냐? 근데 이제 B가 막 예를 들어서 B가 한 오일 때까지는 뭐 어떻게 이제 그 만날 수가 있거든? 근데 B가 만약에 이제 육이 돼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못 만나지.
네.
맞아? B는 자연수니까 B도 몇부터야? 일부터. 그러니까 B가 일이면 좀 A 값이 커야 돼.
음.
B가 일이면 많이 가팔라야 만날 거 아니야?
네.
B가 좀 크면 좀 이렇게 완만해야 돼, 그지? 그럼 어떻게 살 거야? B가 일일 때부터 B가 오일 때까지 세면 되겠지. 그래서 B가 육일 때는 어차피 안 될 거니까.
네.
그래서 B가 일이면은 자, 무리함수가 A 값이 이거부터 A 값이 겁나 커져가지고 이렇게 될 때까지.
음. 네.
그럼 B가 일이니까 이 함수를 y는 a의 루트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놓고서, 그럼 마이너스 사 콤마 오 지나는 거 구해야 되지? 마이너스 사일 때 오가 돼야 되니까 a가 이는 최소한 돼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육이니까 a가 몇이야?
네.
오.
오.
그럼 이, 삼, 사, 오, 네 개지.
네.
그래서 b가 일일 때가 몇 개인 거야?
네.
네 개가 되는 거야. 그래서 끝났어. 이 짓을 이제 여러 번 하면 돼. 그럼 사 더하기, 그 다음에 b가 이제 이일 때도 마찬가지로 이거지, 이렇게.
네.
그래서 y는 a 루트의 마이너스 x에다가 b가 몇이었어? 이잖아. 그럼 이것도 이제 마이너스 사 콤마 오 지날 때 마이너스 사 넣어주게 되면은 이 에이 더하기 이가 오니까 a가 삼일 때부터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육이니까
에? 이분의 삼. A가 이분의 삼.
아, 이분의 삼이구나. 맞나?
네.
그럼 a가 이분의 삼부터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마이너스 일 넣어주게 되면 a 더하기 이게 사까지지?
네.
그럼 a는 자연수니까 이, 삼, 사지?
네.
그럼 세 개지? 이게 세 개야.
네.
그 다음에 이제 삼일 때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똑같을 거니까 이게 삼일 때야. 그럼 마이너스 사 넣었을 때 몇 나와줘야 돼? 오 나오니까 a가 일일 때부터지?
음.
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육 나오니까 a가 또 몇이야?
삼.
일. 아, 삼.
네.
미쳤나봐. 일, 이, 삼, 세 개. 됐냐?
네.
그 다음에 그 몇이야? 사일 때 해야 되지. 사일 때 마이너스 사 넣어주게 되면 이 에이 더하기 사가 오니까 a가 몇이야?
이분의
이분의 일일 때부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몇 나와야 돼? 육 나오니까 a가 이지. 그럼 자연수 a는 일, 이니까 두 개지.
네. 네.
그래서 이 더하기 하나만, 한 번만 더하면 되잖아.
네.
오일 때는 어차피 이 점을 지날 순 없어.
음.
그러니까 이 점만 넣어주면 돼.
네.
마이너스 일, 이게 육이니까 a가 일밖에 안 되는 거지?
음. 네.
맞아? 그래도 몇 개야? 이게 열 개야? 열세 개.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뭐 풀이가 솔직히 처음에 하나만 하면 뭐 그 다음부터 풀이는 똑같잖아, 그지?
음. 네.
응, 응. B를 기준으로 센다라는 거.
음.